멸치대왕의 꿈.
자, 자,
우와, 무슨 책인데 이렇게 두껍고 무거워 보여?
오늘 볼 책은 어류도감이야.
어류도감? 어류도감이 대체 뭔데?
어류도감은 물고기에 대한 그림이랑 설명이 쓰여진 책이야.
그럼 이번에 내가 물고기가 되는 거야?
오늘은 어류도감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했는데 <laughs> 책에 들어가고 싶니, 어리야?
응, 들어가 보고 싶어.
창고에 물고기 모자가 있던가?
어?
아, 그러면 되겠다. <laughs>
어? 어? 인키야, 거북이는 물고기가 아니잖아.
그래, 맞아. 거북이는 파충류야. 하지만 거북이도 바다에 사니까 걱정하지 마, 어리야.
응? 얍! 응? 안녕, 반가워, 가자미야. 우와, 정말 신기하게 생겼다. 넌 왜 눈이 한쪽으로 몰려 있어? 말하기 싫은 거야? 어, 꼼짝도 않네. 옆으로 가볼까? <laughs> 응? 으아! 깜짝이야. 메기도 입만 벌리고 움직이지도 않잖아. 이번 책은 왜 아무도 움직이지 않지? 아우, 심심해. 도로 나가야겠다. 자,
뭐야, 왜 벌써 나왔어?
재미도 없고 심심해. 가자미랑 메기를 봤는데 움직이지도 않아.
<laughs> 이 책은 이야기 책이 아니라니까 그러네.
물고기들이 많이 나와서 좋긴 한데 재미가 없어, 인키야.
<laughs>
그런데 인키야, 가자미는 왜 눈이 한쪽으로 몰려있고 메기는 입이 왜 이렇게 커진 거야?
어? 어? 좋아, 그럼 어리야, 가자미랑 메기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줄까?
응, 들려줘, 인키야.
<laughs> 그럼 잘 들어봐. 옛날 옛날 깊은 바닷속에 멸치 대왕님이 살고 있었어. 내가 간밤에 아주 이상한 꿈을 꾸었는데 꿈풀이를 할 줄 아는 신하가 있더냐.
아, 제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무슨 꿈을 꾸셨는지요?
내가 꾼 꿈이 뭐냐 하면 말이지. 내가 갑자기 바다 밖으로 팍 솟구쳐 오르더니 다시 땅바닥으로 뚝 떨어지더군. 그런데 갑자기 뭔가에 태워져 떠 있는데 흰 눈이 펑펑 내리는 거야. 아, 그러더니 더워지면서 뜨거워지고 그러다가 붉은 고개 너머로 꼴까당 넘어갔으니 이게 대체 무슨 꿈인가?
대왕님, 그건 좋은 꿈입니다.
하, 그래? 어떤 꿈인데? 어서 말해보거라.
네, 바다 위로 솟구치는 모습은 당연히 멸치 대왕님께서 용이 되어 승천한다는 이야기고, 대왕님께서 땅바닥에 떨어졌다가 뭔가에 태워졌다는 것은 용이 된 대왕님께서 가마를 타고 세상을 다스린다는 뜻이며, 흰 눈이 펑펑 내리고 추웠다 더웠다 하는 것은 대왕님이 용이 되어 세상의 날씨를 마음대로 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리고 대왕님께서 붉은 고개를 넘어가는 것은 노을이 지는 저녁에 태양과 함께 저 멀리 쉬러 가신다는 뜻이지요. 네네네네. 어떻습니까, 대왕님?
오, 아, 그래. 간밤에 내가 꾼 꿈이 용이 되어 세상을 다스리는 꿈이란 말이지. 아, 가자미 대신 넌 뭐가 그렇게 웃긴 게냐?
그런 엉터리 꿈풀이는 미꾸라지도 하겠습니다.
뭐라고? 엉터리 꿈풀이? 아니, 그럼 넌 내 꿈의 뜻을 알고 있다는 게냐?
그럼요, 들어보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대왕님께서 바다 위로 솟구쳤다 바닥에 떨어졌다는 건 어부의 낚시에 걸려 휙 하고 공중에 올라갔다가 바로 땅바닥에 내동댕이 쳐진 거고요. 뭔가에 태워져 있다 한 것은 석쇠 위에 올려졌다는 얘기고요. 흰 눈이 펑펑 내렸다는 것은 바로 소금을 뿌려 간을 맞췄다는 얘기지요. 날이 더웠다 뜨거워진 것은 석쇠 위에서 소금이 뿌려진 채 불에 구워졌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대왕님께서 붉은 고개를 넘어가는 것은 당연히 잘 구워진 대왕님께서 붉은 사람 목구멍으로 넘어가 꿀꺽 되었다는 뜻이지요. 즉, 그 꿈은 멸치 대왕님께서 어부에게 잡혀 잘 익은 멸치구이가 되는 아이, 왜 그러시는지.
뭐? 내가 어부에게 잡혀서 멸치구이가 된다고? 이런 고얀 놈!
아, 가자미의 눈이 너무 놀라 내 눈도 내려오질 않잖아.
아니, 자네들 눈이 왜 그런가? <laughs>
넌 갑자기 나타나서 뭐가 좋다고 웃고 있어? 아이야!
응?
그래서 가자미는 두 눈이 한쪽 구석으로 몰리게 됐고 <laughs> 가자미를 본 망둥어는 너무 놀라서 눈이 위로 쑥 올라가게 됐대. 그리고 가자미와 망둥어의 모습을 보고 웃던 메기는 화가 난 멸치대왕의 입을 쫙 늘려서 입이 커진 거야. <laughs>
우와, 그래서 이 물고기들이 이렇게 생긴 거구나.
응, 믿거나 말거나. <laughs>
물고기 말고 나무나 꽃에 대한 책도 있어?
그럼 이 세상에는 나무나 꽃에 대한 책뿐만 아니라 하늘을 나는 새들에 대한 책도 있고 들짐승에 대한 책도 있어.
인키야, 여기엔 세상의 모든 책이 다 있어?
그럴 리가. 지금도 책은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데 모든 책을 다 갖다 놓기엔 이곳은 너무 좁은걸.
우와, 이렇게 넓은데 책을 다 갖다 놓기엔 좁단 말이야? 인키야, 난 언젠가 세상의 모든 책을 다 읽을 거야.
아, 뭐? 책을 읽으려면 글부터 공부해야 하는데?
뭐, 공부를 해야 한다고? 그렇다면 인키 네가 읽어줘. 그럼 난 간다.
뭐? <laughs> 아이고, 공부하기가 그렇게 싫어?
인키야, 안녕.
<laughs>